참 예수님, 오늘은 팔월 십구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아이가 없다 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아득히 멀어져가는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초등학교 교실에는 아이들이 이십 명, 열 명으로 줄었습니다. 이미 대학교는 여기저기 문을 닫고 학생들을 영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운영을 할 수 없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건물이 텅텅 비고 교수들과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하게 되니 총장이나 실무진들이 골머리를 앓으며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학교, 고등학교는 어떻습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잘 낳지 않으니 중고등학교 들어가는 인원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이십 년 전 독일처럼 대학은 공부 잘하고 연구하고자 하는 이들만 가게 된다면 더욱 대학교 건물은 다른 용도로 사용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독일이 학비가 싼 것은 유학생들을 영입하고 운영해 나가기 위한 방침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유학생들을 영입하고 있는 학교들은 기숙사를 확장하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소아과 의사들이 결국 병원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마음이 아프더군요. 아무리 아이가 이쁘고 건강하게 잘 커가기를 바라며 소아과를 택했는데 현저히 줄어든 아이들, 병원 운영난에 시달리니 문을 닫지 않을 수 없다는 울먹거리는 그 소리가 지금도 귀에 쟁쟁합니다. 반면 수의사들은 병원이 너무 잘 돼서 입꼬리가 올라간다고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셨는데 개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실까 궁금해집니다. 인간은 자연과 동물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존재이나 아이 낳아 기르자니 너무 돈이 많이 들고 한 명만 낳아서 잘 길러보자 하는 의식을 갖고 있는 젊은이들. 하늘이 주시는 대로 낳자. 그러면 국가가 책임져준다는 보장이 확실하다면 젊은이들이 왜 그러겠습니까? 이 세상을 인간이 지배하고 보호하며 살지 않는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고 한 번씩 막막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자녀들을 키우면서 희노애락을 경험하시는 부모님들, 오늘 특별히 아기들의 울음, 웃음이 가득한 세상을 희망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우리 젊은이들 응원하며 박수를 보냅니다. 힘을 내십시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